사 빼기 삼. 못 뺄 때만 사 더하기 얼마면 십인지. 땡.
응?
사 더하기 얼마 하면 십인지. 그렇지. 또. 잘했어요. 지난주보다 훨씬 나아졌네. 차근차근 하세요. 칠 더하기. 그렇지. 또. 어, 좋았어요. 짝. 그 영이에요? 육이에요?
영.
음, 또. 그렇지. 또 오 더하기 육 더하기
음.
육 더하기 이 하면 돼요? 십사가 돼야 되는데. 육에다 얼마 더하면 십사가 되나? 그렇지. 또. 음. 칠 더하기 뭐 하면 십사가 되나? 또. 음. 또. 음. 좀 이상하지? 좀 이상할 때 이렇게 휙 쓰면 거의 틀렸다고 생각하면 돼요. 구에다 얼마 더하면 십사가 될까?
음.
음, 잘했어요. 그러니까 끝까지 생각해야 돼요.